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허니슈크림이에요. 여러분 혹시 쳇바퀴 지옥 소리 아시나요?
뭐예요? 올라와.
크리미가 사 개월쯤 사던 쳇바퀴 소리. 요즘 새벽 쳇바퀴 소리. 햄스터에게 주로 놀거리가 쳇바퀴잖아요.
크리마,
특히나 밤에 이렇게 쳇바퀴를 돌리곤 해요.
크리마.
힘들면 이러고 잠깐 쉬기도 해. 한 일 분쯤 쉬더라고요. 다시 시동을 걸어서 달려 달려. 햄스터들에게는 쳇바퀴의 사이즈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는 골든 햄스터에겐 적합하지 않고 쳇바퀴 사이즈가 작은 경우 햄스터의 허리가 굽은 상태로 굴리게 되니까 이는 질병을 초래할 수도 있기 때문에 햄스터들에게 알맞은 크기를 제공해줘야 한다고. 크리미가 사용하고 있는 건 지름 삼십 센티미터 쳇바퀴라고 해서 산 건데 삼십 센티미터라고 하는데 내가 재봤는데 이십팔 센티미터인데?
삼십 센티미터. 오, 크리미가 좋아하겠어. 삼십 센티미터 게 이십팔?
이게 생각보다 꽤 크거든요?
오.
무소음 쳇바퀴라고 해서 제가 산 거 같은데 무소음 제품이 아닙니다 라고 써져 있네. 이 쳇바퀴 지름을 보니까 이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고정이 잘 돼 있지 않으면 햄스터들이 이렇게 덜덜덜덜 하면서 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이런 더 지옥의 쳇바퀴 소리가 나고 있어. 이 제품은 조립도 나름 쉬운데?
오케이.
소음이 없지는 않아요.
크리미!
그래서 바꿔주려고 해요. 지금 현재로 알려져 있는 추천 쳇바퀴 지름 삼십 센티미터 이상 사일런트 휠? 요게 지금 가장 비싼데? 근데 좋아는 보이네요. 또 비싼 게 또 제일 좋은 건 아닌데 마땅한 제품이 없어 보이더라고요. 안전하고 조용하며 청소 및 관리가 쉽고 미끄러울 틈이 없다라고 설명되어 있네요. 정말 그런지 구매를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새벽에 쳇바퀴 지옥 소리 안 들리는지 지켜보도록. 여러분들도 햄스터를 처음 키우실 때 처음부터 좋은 쳇바퀴를 선택하길 바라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그럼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해요. 안녕!
음, 똥 먹었어? 똥 치워줘야 돼요.